자, 함께 공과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먼저 공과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시험에서 구해주세요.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주기도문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 먼저 말씀 그림을 오리고 공과지에 순서대로 붙여가며 다시 한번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 그림 오려보겠습니다. 자, 함께 말씀 그림을 오려봤습니다. 말씀 그림을 오려서 공과지 옆에 순서대로 두었는데요. 이제 순서대로 붙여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주기도문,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에 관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떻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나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사탄은 이렇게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도록 방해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사탄에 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을까요? 먼저는 깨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이길 수 없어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자, 또 한 가지 어떻게 하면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을까요? 바로 말씀을 붙드는 것이죠. 붙여보겠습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사단의 공격을 대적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고 악에 빠지지 않게 되죠.
자, 오늘 말씀 그림을 다 붙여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였죠? 우리를 시험에서 구해주세요 였습니다. 주기도문의 기도를 계속 나누고 있는데요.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방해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을까요? 다른 어떤 방법이 아니라 깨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들고 정확하게 알고 말씀으로 대적하는 것입니다. 한 주간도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말씀과 기도에 깨어있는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